가까운데 교회 갔다가 잘하면 교회 갔다.
지금 이제 졸업했잖아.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예.
안 줘도 되는데.
마늘을 심으십니까?
예.
아, 그러시구나.
마늘 좀 심으려고.
아, <laughs>
요즘 다 마늘 넣더라고요, 보니까.
예.
음,
고맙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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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에서 왔다고.
예, 예.
예, 고마워요.
지동.
어디 어동역 계시죠?
네, 수고.
예.
아, 그럼 어동 교회도 한번 나가보시지.
<laughs> 예, 나가자야지, 이제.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십.
만날 막 나가라고, 막 나오라고.
예.
네.
뭐 때문에 이리 안 나오냐고.
예.
네.
<laughs> 그래서
아,
그래.
나가긴 나가봐야지.
예.
아, 그러세요.
예.
<laughs> 네.
예.
한 번씩 이제 시간 되면 어동 교회도 한번 나가보십시오.
예, 예.
예, 예.
네,
수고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혼자 이거 다 일을 못하면 도지 주면 안 됩니까? 땅 누구한테 임대로.
토지 좀 그냥 주는 겁니다.
예?
그냥 준다, 그냥 준다고 생각하고 줘야 됩니다.
그냥 주는 거하고 똑같.
아, 원래 얼마 받는 게 아닌데.
왜 그런가 하면은 수요 공급 법칙에서 할 사람은 없고
예. 예. 예.
네.
내놓는 사람은 많습니다. 우리나라 농촌 현실이.
음, 음,
이제 나이가 자꾸 많아져 보니까
그렇죠.
그렇지.
농사 짓 사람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자꾸 뭐 지금 뭐 솔직히 땅 없어서 농사 못 지어서 문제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람은 장사하는 사람 장사하는 체질이 있고,
네.
네.
농사 짓는 사람 농사하는 또 그런 성격이 맞아야 되지.
목사님 저는 뭐 하시죠 그때? 저는 농사 지냈어요, 그죠?
농사 짓는 것보다는 오히려 공무원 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공부는 뭐 나이, 공부 나이도 끝났는데 뭐 공부를 합니까?
그러니까요. 아니, <laughs> 네.
뭐 선출직은 몰라도.
아니, 좀 강직한 그런 스타일이라서 그런 거 하셨으면 잘
예.
이게 안 돼. 저도 제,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저는 힘쓰는 거나 맞아요.
네.
저 사람은 맨날 구박받아요. 내 터져가지고. <laughs> 내 터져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하겠냐고.
사업 구상은 이재혁 집사님이 좀 잘하실 것 같고, 이렇게 추진력이라든지 이런 것도 그렇고.
근데 몸이 안 따라.
그 나이 들마 부부가 제일 소중한데 여자들은 그걸 잘 모르지. 남편은 소홀하고 소홀하고 자식한테 잘하는데 자식은 내보내면 남입니다.
목사님 그거 잘 가르쳐 주세요. 예. <laughs>
장가 보내면 남이에요.
자식도 그렇고 혼자는 어떻겠습니까?
혼자도 마찬가지죠.
혼자는 더 하겠죠.
예, 예. 예.
우선에는 막 이렇게 방긋방긋 웃고, 예, 우선에는 귀엽다고 하는데 두고 봐라.
예쁘잖아요. 네, 네, 네.
아니 이 골짜까지 많이 오셨습니까?
아이고, 내가 보니까 할 일이 막 태산 같네 보니까.
여기 차에다 실어놔야겠네.
예? 할 일이요.
예.
오늘 뭐 마무리 하려고요.
<laughs> 누가 자고 나면 남이 대신해 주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본인이 해야 되는데, 이게 참.
파이프 갖다 대고. 이거 많이 했어요.
<laughs>
이제 비율만 해도 끝나요.
이거 이제
수고하십시오. 빨리 빨리 일자리를.
차에 갖다 놓을까요? 이거 집에 가서 어머니 이야기.
아니, 제가
예, 우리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
저희도 구석구석 다 다니네.
예. 예. <laughs>
아, 골짜기 했는데 또 괜히 보고, 아, 여기.
여기도 그렇고,
음.
<laughs> 예, 예. 예, 수고하십시오.
네, 네, 수고하세요.
예. 예.
그래도 노, 놀려 놓으니까.
줄이 딱 맞네요, 이게. 줄이 딱 맞아. 쫙 이거 막 이쪽 이쪽 해가지고.
예, 그거
군대 그거 하는 것처럼 딱 사이를 내는 것처럼.
맞아야지.
그러니까.
각도를 다 맞추고. 네.
아, 여기서 저 끝까지 쫙 그 일렬 딱 맞네.
각도를 다 맞춰가 해놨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게 맞아야지.
이거 세멘하고 또 각도 맞췄지.
아,
아, 밑에는 또 세면을 해야 되는구나.
예.
그래야지 안 흔들리지.
그리고 그것도 다 봤잖아요. 뭐라카노? 물방, 물방 하는 거.
음.
딱 맞게 물방 그것도 다 봐가지고.
안녕하세요.
다 맞춰놨.
오늘 두명 몇 들으세요?
세 사람.
음.
세 사람?
예, 우리.
아이고, 바쁜데 빨리 가봐야 되겠다. 그래. <laughs> 하여튼 권사님 일복은 터져났다, 터져났어.
하여튼 좀 그래도 하여튼 강릉 간다고 또 그 장로님 감기 그래 걸려도 아직 안 온, 어제 기침하길래 오는 거 아닌가 했더니만 아 괜찮아 아직.
안, 안 옮겼어. <laughs>
<laughs> 다행이다.
더 단단한가 보다.
예. 겉모습하고 속 그 강함은 다릅니다.
우리 아들하고 오늘 감기 안 걸렸는데, 바로.
예.
네. 그리고 이번에는, 아, 그거 한다고, 그,
이제 체력이 많이 약해진 택이지, 이제 장로님도.
아니 지금 독감이 조금 시- 심하대요.
음, 그거 한다고 계속. 컨테이너 그거 다 들어 들놓고 미루고 올렸다 몇 번이나 했는데, 혼자가 해가지고 그렇게 막, 거기까지 막.
음. 아니, 저 차에 있습니다. <laughs> 예, 수고하십시오.
네, 수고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할아버지 운전 잘하시네요. 그래도 할아버지 연세 저 정도면 엄청 잘하는 텐데. 그래도 보통 운전하던 분들도 나이 들면은 그만 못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하리가,
응, 응.
할아버지 원래 연세 어떻게 되십니까?
하리가 없으니까. <laughs> 팔십 너이.
팔십 노인이네요. 아이고, 건강하시게 운전 잘하시고.
<laughs>
아니 좁은 길에 뒤로 빼겨가지고 잘 들어오시네.
그래, 이게 빽 한다는 게
예, 이게
<laughs>
보통, 예.
저걸 막아놔.
응, 응, 그러니까.
그래서 두 분이 같이 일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아이고, <laughs> 이제 다 뭐, 나이가 있어가지고 이제 하지도 못하겠어요.
<laughs> 예.
<laughs> 예, 목사님들 이리 다니시는 게 좋지. <laughs>
나이 드신 분은 이제 건강한 게 자녀들에게 제일 큰 복입니다.
무리가 가요, 무리가 가요.
예.
예, 요거 간식 하나씩 드세요.
아이고, 이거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올 때마다 이거 주시면 어떡해.
예.
<laughs>
이거 뭐 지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예, 여기 나중에, 나중에
음.
아,
이제 컨테이너나 하나 갖다 놓고,
아,
아, 그러니까 홈이 조금 더둡고 하시는 게.
어, 뭐, 뭐들 놓고 이런다고.
음. 땅이 여기만 아니고 딴 데 또 있죠?
있죠.
아유.
저 위에 저것도 그리고, 저울로, 또 논 있고, 논 있고, 많아요.
<laughs> 두 분이서 짓기엔 또 많, 많네, 그러면. 예.
아, 여기도 경치는 진짜 좋다.
아, 또 위치가 있고
포도밭 있고, 뭐,
음.
한데.
포도밭 있어, 또.
예.
음.
포도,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예,
수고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안녕히 계세요.
할아버지, 안녕히 계십시오. 예.
이거 이제 뭐 배추 나중에 김장할 때 뽑아갈 때 그때 뭐 하나씩 지금 할 게 없지.
아이고, 그 이런 거 안 좋대요.
됐어요. <laughs>
얻어먹는 것만 우리가 많이 얻어먹어서 미안해요.
아, 아니요.
교회도 가다 나.
예, 수고하십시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예.
예. 저 마시멜로도 다 말아놨고 집도 다 말아놓고 집을 조금 얻어와가지고.
아따. 제, 제일 일찍 하는 것 같네, 왔을
샀어요.
예.
때.
그냥 그냥 예.
음,
진짜? 어, 없어 사고 와야 돼.
소금 달아?
예.
단지도
저, 저 사고 와야 돼.
음,
없는 거 단지도.
아, 배치는 딱 예쁘고 좋. <laughs> 뭐 안 주셔도 되는데.
아, 그냥 대충
뭐 간식 하나씩 주세요. 저도 드리지 먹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거 드리고.
그리고 맨날 손님이신데 맨날 챙겨주시는데 교회 안 가도.
고맙습니다.
예, 목사님.
커피 한 잔 대접해 드릴게요.
목사님 예.
우리 집 와서 좀 가, 그러면. 아, 그럴래?
예.
한번만 달려줄게.
예, 일하시는데, 그냥 빨리 가야 되겠다.
밤, 밤도 하면 되겠지?
그래야 일하시지. <laughs>
알았어.
자, 가겠습니다.
배치는 딱 좋아요.
좀 커피 한 잔 대접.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갈게 갈게.
일하는데. 예, 예, 수고하십시오.
네.
예.
저희들은 지동교회에서 왔는데 뭐 이거 간식 하나 주세요.
애들.
마늘, 마늘 심어요?
<laughs> 아.
하셨구나.
음. 음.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예.
수고하세요.
모르니까.